첫 차를 살 때 승용차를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. 근데 에스유브이 어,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네, 지난 영상은 잘 보고 오셨나요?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제가 이제 지난번에 외부와 내부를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주행 성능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앉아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주행을 하기 전에 어, 과연 이 안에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도 잘 살펴봐야겠죠? 저와 함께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휴대폰을 연결해 놨어요. 무선 충전을 하면서 또 이렇게 안에 어, 차량과 바로 이렇게 카플레이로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보시면은 어, 메인 화면에 시네마. 어, 와! 시네마를 눌러보니까 유튜브, 왓챠, 웨이브, 유플러스 이렇게 또 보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네요. 어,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기아페이, 어, 기아 카페이라는 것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카페이 안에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시는 것처럼 휴대폰에 페이 등록하시는 거 있죠? 어, 차량에 카드를 등록해 두시면 우리가 만약에 주유를 할 경우 안에 등록된 카드로 결제가 되는 거죠. 어, 이런 기능들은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울 때는 또 유용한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자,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 드라이브 모드가 다섯 가지 모드가 있어요. 그래서 운전하는 스타일에 좀 맞게끔 어, 조절해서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런 스타일을 조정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연비적으로도 좋고, 그리고 뭐 달리실 때도 기분 내실 때도 좋고, 다양하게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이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차량에는 이, 삼 열과 마찬가지로 앞쪽에도 정말 다양한 수납 공간들이 존재해요. 그래서 뭔가 한 공간에 막 이것저것 넣어두지 않아도 다양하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놔서 이것 또한 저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또 운전하다 보면 이것저것 다양한 기능들을 쓸 수 있고, 아니면 운전 전에 목적지를 직접 입력하고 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버튼 한번 누르고 말만 하면 그대로 인식이 됩니다. 한번 사용해 볼까요? 평택역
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?
첫 번째.
이 장소로 안내할까요?
네. 너무 쉽죠? 너무 쉽죠? 너무 간편해. 너무 좋아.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
시야도 넓고 그리고 운전석 자체가 좀 약간 높게 되어 있다 보니까 뭔가 길 자체를 아래로 약간 내려다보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운전 자체가 좀 쉬워요. 그래서 어, 초보인데 운전을 좀 망설이셨던 분들이 사실 첫 차를 살 때 승용차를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어, 직접 이렇게 운전을 한번 해보신 분들이라면 첫 차 고민할 때 에스유브이 어, 좋은 것 같아요. 저는. 어. 그러면 이렇게 갔다가 남성분들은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 정말 차에서 뭐 이것저것 하시는 일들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주행보조 기능이 있다면 어 정말 그런 뭔가 찰나의 어떠한 순간들도 다 그냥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운전하는 것 자체가 그냥 보조 아니고 얘 운전 마스터라고 <laughs> 불릴 정도로 나보다 운전을 일단 심지어 잘하니까 <laughs> 그 부분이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 우리 다 갖고 있는 하나쯤의 로망 있잖아요. 이런 에스유브이에 딱 예쁘게 나만의 그 차량으로 딱 예쁘게 꾸민 다음에 그 차박 다니면서 어? 캠핑 로망 있으셨던 분들에게도 너무 좋고, 그리고 가족 차량으로 패밀리카로도 어, 이만큼 좋은 차가 없을 것 같은데 요거 요즘 인기가 진짜 좋다고 해요. 아니 이렇게 좋은 차량 어, 지금 보시자마자 고민 없이 아, 나 이거 장기렌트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사실 조, 차량이 좋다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욕심을 내실 거 아니에요. 다른 장기렌트 하는 곳에 문의를 하시면 사실 굉장히 오래 걸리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차량을 이렇게 늦게 받는다, 그럼 생각 바뀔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빌려탈 카에서는 여러분들 어, 빠르면 한 달 내로 또 이렇게 빌려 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문의 주세요. 자, 이렇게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를 제가 운행까지 해봤는데요. 지난번 외부랑 내부를 살펴본 것도 그렇지만 오늘 운행까지 해보니까 어, 이 차량이 정말, 나 왜 이 차 왜 안 샀어요? <laughs> 나 이거 왜 이제 이거 빌려야 될 것 같아. 이거 너무 좋아요. 아니 정말 감성적으로도 스포티하면서 영한 감성들이 있고, 거기다가 정말 이 안에 세심한 것, 운전하는 사람부터 탑승하시는 동승자분들까지 배려하는 섬세함이 있어서 정말 패밀리카로도 너무 좋지만 감성이 영한 것이 완전 내 거다, <laughs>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빌려탈카로 문의주세요.